은퇴 후 많은 시간 알차게 보내는 6가지 방법입니다. 첫째, 규칙적인 운동으로 건강을 챙기세요. 30분 걷기 등 꾸준한 운동은 건강 유지에 중요합니다. 둘째, 짧은 일기로 하루를 정리하세요. 그날 있었던 일, 감정을 짧게 기록하면 마음이 차분해집니다. 셋째, 좋은 글 필사로 마음을 채우세요. 와닿는 시나 소설 구절을 따라 쓰며 감성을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넷째, 악기 배우기로 즐거움을 찾으세요. 기타 등 배우고 싶던 악기를 배우며 삶의 활력을 더하세요. 다섯째, 배움의 기회를 활용하세요. 평생교육원 강좌 등으로 지식을 습득하고 관심사를 넓히세요. 여섯째, 취미생활을 즐기세요. 사진, 그림, 등산 등 좋아하는 취미로 만족도를 높이세요. 은퇴 후 많은 시간 흘려보내지 말고 꿈을 키우고 발전시키는 기회로 삼으세요.